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보입니다. 자, 이번 영상 레킹볼 파일 드라이브를 이용한 콤보 강의 영상입니다. 자, 두 가지의 콤보가 있는데 첫 번째는 2층에 있을 때 콤보, 두 번째는 내리막길 콤보입니다. 바로 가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2층에 있을 때 콤보입니다. 2층에 있을 때. 자, 보통 우리가 이제 진입을 할 때 이 가속 상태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쵸? 뭐 대충 여기에 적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가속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밀쳐낸 후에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파일드라이브 띠리리리리 마무리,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낭떠러지가 맞나? 어쨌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가속 데미지 50에다가 파일드라이브 데미지까지 해서 최대 150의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너무나 많이 들어가죠, 그쵸? 자, 이렇게만 보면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콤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탁! 이렇게 파일드라이브 콤보. 아, 파일드라이브 콤보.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자, 바로 이런 경우인데, 자, 나는 분명히 똑같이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하라는 대로 했는데 파일드라이브 했는데 땅으로 가. 이 천장 때문에. 이 천장 때문에 땅으로 갑니다. 이런 경우 2층인데 천장이 있는 2층인 경우는 좀 조심해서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내리막길 콤보입니다. 자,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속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떨군 후에 점프를 이용해서 파일드라이브 사용, 그리고 마무리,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뭐 간단하죠? 자, 이거는 이제 훈련용 보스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서 굳이 뭐 추가 영상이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꼭 점프를 뛰어줘야 된다는 거죠. 안 뛰면 어떻게 돼? 스무스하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파일드라이브 사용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점프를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콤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자, 이 콤보를 실전에서는 지형에 따라서 잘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뭐 이런 낙사 지역 같은 곳에서도 이제 파일 드라이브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대충 이쯤에 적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아니다, 그냥 이 훈련용 보스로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해서 이 낙사 지역을 이용해서 파일 드라이브의 사용, 그리고 마무리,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응용해서 아까 그 내리막 콤보도 뭐 굳이 내리막이 아니더라도 뭐 대충 이런데 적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이렇게 높은 곳에서 적을 떨군 후에 떨어진 적에게 파일드라이브를 사용, 마무리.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오버워치 맵에서는 이 콤보를 사용할 것이 수없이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현재 있는 곳의 지형을 잘 파악해가지고 잘 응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